잠깐 잠깐 있어봐요.
스타버린 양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막겜 제발.
지금 100개로 막겜을 해달라 이건가요? 아, 근데 님들아, 보니까 방송 시간을 다 채웠네? 아니, 절대 오류일 수가 없는 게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 방송을 3시간 13분만 키면 이론상 시간을 다 채우는 거였거든요. 근데 3시간 13분을 넘어서 지금 3시간 37분을 해서 24분이나 오버해서 지금 시간을 채웠거든요. 우리가 방송 시간
초롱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안돼.
오케이.
스타버린 양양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막겜 제발.
오케이, 오케이.
대현님이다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막겜 제발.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 예, 해야지. 아니, 나 유도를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시간이 추가됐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냐 그냥 물어봤을 뿐이에요. 네. 아, 근데 조합이 좀 돌진 조합인데? 니코 어딨냐? 니코 가자.
니코가 니코가 되면 어떻게 생겼을까?
나도 때려주고. 청도 가자요? 아니 뭐 그냥 주는 거 먹는 거지.
설마 너 알고 보면 니코 아니야?
뭐 주는 거 먹는 거지 그냥. 근데 중국 쪽 음식 꽤 맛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 간다!
맛있는 음식이 되게 많아요.
깼어! 어떻게 집에 가고 싶을 수가 있지?
청도 부자 동네라고요? 아이, 나 쫓겨나는 거 아니야? 어디 부자 동네, 어? 이렇게 누추한 사람이 오냐? 하면서.
아에! 케케타! 다음에도 가짜나 잡으라고! 그들이 온다면 니코는 여길 떠날 거야.
이게 맞아?
이비키 부족은 이제 없어. 니코 혼자 헤쳐나가야만 해. 보아! 아에! 이제 뭘 할까나. 음악이나 시킬까? 아! 소풍을 가야겠다! 깼어! 레이아맛! 보아!
퍼스트 블러드.
영혼끼리는 친구해도 되지? 오바! 생존하려면 주변에 잘 섞여야 해. 니코는 모두의 쇼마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 소중한 거니까. 깼어! 그걸 속네.
한번 선푸시턴으로.
보아! 천천히라니? 아니지. 빨리, 더 빨리! 아에!
아, 봐라.
거기가 없다니. 아무래도 모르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도전할 거야. 오바! 전투 시작!
그건 뭐 있나?
니코가 네 쇼마를 알면 널 아는 거나 다름없어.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깼어! 하나의 몸에만 묶여있을 필요 없어. 세상에 몸이 얼마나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자, 분신이 맞아주면 되죠?
오바! 니코가 한 수 가르쳐줄게. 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색깔, 이런 걸 나누는 게 바로 마법이지.
하나만!
마법은 사람들을 이어준다고.
아이,
더 배우고, 더 성장하고, 더 니코 할 거야. 얼른 꼴려리. 니코는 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려한 색깔을 조심하라고.
적 더블 킬.
모아!
게임이 참.
티파니! 오바! 영혼들이 날 감싸고 있어. 잘 따뜻해. 다 헤어질 것 같아.
아, Q를, 아, E를 못 맞췄네. 킬각인데.
니코는 네가 돼서 정말 기뻐. 니코가 마법을 쏜다. 아, 계속 이 상태였으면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코가 네 쇼마를 소중히 다뤄줄게.
오, 야.
그냥 나답게.
뭐, 진짜면 어쩌려고 안 쫄아? 아, 아.
니코가 각을 참 좋아하잖아.
강에 나오냐?
드디어 통했네. 고마워. 아니야, 꼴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가 끝나고 나면 다 같이 소풍 가자고 해야지. 다 속았어. 깼어!
야, 보띠 올라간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트 부족은 이제 없어. 니코 혼자 헤쳐나가야만 해.
와, 헤르메스네, 제이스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빨리!
일단 일부러 배에 가서 한번 심어놔. 한번 심어놔. 뭐야? 이렇게 먼저 들어와 버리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유.
또 한 색깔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poking 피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bottom 가서 텔로 오는 것보다 bottom을 텔로 빨리 밀고 오는 게, 아, 근데 우리 팀 속도 내는데? 오, 우리 3이라 없는,
학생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3이라 없는데 이기면 오케이지. 근데
Triple kill.
이제 내가 1선으로 들어가려면 알리한테 마킹 당할 것 같은데 그냥 분신으로 들어가고 알리를 먼저 패고 시작해야겠는데? 공각 보지 말고. 아우! 아, 이거 그냥 들어가 볼까? 아펠 노플일 텐데. 어? 아펠 풀 있네요? 죄송. 풀 없는 줄.
아니야, 꼬리야. 지금은 화를 낼 때라고.
아, 근데 아펠 이제 풀 빠졌으면 3일한테 죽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끝 빼주고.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뭐야, 이게 왜 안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걸 이기네?
승리!
김장희님 별풍선 2000개 감사합니다. 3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승 축하하고 무씨도 열심히 응원할게요. 올린 엄지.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내가 3일 동안 고생이 좀 많긴 했어.
혹시 제가 고생 많았다고 다독여주신 분이 한 분이 끝인가요?
꽁이님 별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MSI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이고.
3일 동안 방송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 수고는 뭔 수고입니까, 이게. 이거 뭐 힘들지도 않구만. 아이고, 감사합니다.